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화촉점화는 불로 어둠을 밝혀서 행복을 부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신랑과 신부의 행복한 앞날과 밝은 미래를 기원하는 촛불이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께서는 두 가족이 이제 하나의 가족이 되는 의미로 마주보시고 서로를 향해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마지막으로 양가 어머님들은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분들께 인사! 볼까요? 뒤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지금 문이 닫혀서 아직 안 보이시는데 아마 엄청 저희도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딱 문이 열리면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랑 입장! 네, 그럼 저 문이 열리면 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박수 좀 부탁드려요.
맞절 박수 힘차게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혼인 서약서. 신랑 이수성 군과 신부 이규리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아, 대답이 적은 것 같은데. 맹세하십니까? 네. 예, 아, 씩씩하고 얼마나. 이렇게 힘찬 대답을 해야 복이 넘칩니다. <laughs> 성혼 선언문. 신랑 이수성 군과 신부 이규리 양은 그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천십구 년 칠월 육일 주례 김정태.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먼저 경사스러운 날을 맞은 양가 부모님들의 뜨거운 축하를 드리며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왕림하신 일가 친척 그리고 모든 하국 여러분들에게 신랑 신부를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례를 쓰게 되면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자, 자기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선택을 잘하면 그는 축복이 넘치는 거고 선택이 잘못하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결혼해갖고 죽을 고비가 있을 때 선택을 잘해서 저희 사람이 제 생명을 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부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양보하고 베풀고 겸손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또 남편은 집에 와서도 아내의 살림을 도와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서로 호흡을 맞춰야 그것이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분은 양가를 위하여 부모님을 위하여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대개 잘못하면 다툼이 그러한 문제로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치약을 쓸 때 나는 밑바닥에서부터 짜서 썼는데 또 신랑은 중간에서 짜서 쓰다 보면은 서로 다툼이 일어나요. 생활의 모습이 달랐기 때문에 서로 양보하고 베풀어야 정말 가정의 기쁨이 넘치고 축복이 넘칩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하는 음성을 들어가면서 살을 때마다 어렵고 힘들 적마다 고비를 남기고 저희 집사람이 힘을 실어줍니다. 제가 무엇을 하다가 돈을 많이 날려면서 낙심했더니 돈을 벌면 되는 거니까 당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면서 용기를 가지고 살아나가고 있었더니 많은 것이 저 베풀어지는 것을 느끼고 축복해 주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먼저 남편과 아내로서 덕목을 인식하고 서로 존중하며 조화를 이뤄나가는 것이 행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다른 환경 속에서 성장해 왔지만은 이제부터는 그런 분위기에서 벗어나 서로 사랑하며 서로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각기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성격이나 생활 습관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우리 집사람하고 어디 갈 때 이렇게 입어도 되는데 하면 우리 집사람 여보 그러면 추해, 좀 깨끗이 입어. 아, 아무 적당히 입고 나가면 어때? 그게 이제 쉬, 아무것도 아닌 건데도 싸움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감싸고 어루만져 쓴다는 것은 쉬운 일인 것 같으면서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 신랑은 처갓집을 칭찬하고 배려를 하고 잘 도와드려야 하고, 신부는 시댁을 잘 보필하고 도와드리고 협조를 해줄 때 신랑은 속으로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 잘 모시니까 마음이 기쁘고 좋고, 또 신부는 신랑이 처갓집을 잘 돕고 도와주니까 마음이 흐뭇해져. 어때요? 맞습니까? 아이, 대답이 즐거워요. 맞습니까? 네. 약속하셨습니다. <laughs> 그러므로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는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아까 말씀과 같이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물이 깊으면 고기가 많이 모여 살고 숲이 울창하면 새가 많이 깃들었고 사람이 충만한 사람 주위에는 언제나 좋은 사람이 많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자기 생 입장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주는 것이 굉장히 큰 배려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똑똑하다고 내가 잘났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가면서 거기서 수정할 것이 무엇이고 이것을 어떻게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서로 상의하고 의논하면 서로의 손을 잡고 모든 일을 할 수 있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생활을 살아갈 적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고, 그 가정은 정말 행복한 가정이야. 그 사람은 정말 두 사람이 다 아주 신랑을 잘 만나고 신부를 잘 만나고 어떻게 그렇게 잘 만날 수가 있었을까 하는 것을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언제나 자기 입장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주길 바랍니다. 특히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다름이 아니라 두 분이 서로 합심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형제간의 우애를 돈독히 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입니다. 에, 물론 지극히 당연하고 평범한 말씀인 것 같으나 실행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한 시, 이것을 실행할 때 두 부부는, 두 사람은 마음이 하나가 되고 생각이 하나가 되고 뜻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내가 너에게 복의 복을 더할 것이며 건강의 축복과 말씀의 축복으로 너희 가정을 붙들어주고 어려운 일을 있을 적마다도 그것을 남겨주고 지켜주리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다섯 번이나 죽을 고비를 남겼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살아있고 이렇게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도전하고 살아갑니다. 지금도 공부를 하면서 책을 보면서 생활을 합니다. 나이를 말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남한테 배려하면서 사는가에 대해서 남들이 나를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에, 끝으로 하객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지켜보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아직 부족한 두 사람이 행복한 가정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항상 관심을 가지고 따뜻한 충고와 격려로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 결혼식에 주례를 서게 된 것이 가슴이 얼마나 떨리고 두근두근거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주례를 한참 많이 썼는데 요새는 주례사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하냐니까 양가 부모가 나와서 덕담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월은 변하고 세상은 변했구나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것을 보실 때 왜 양가 부모가 덕담을 하는가 하는 것을 제가 곰곰이 집에서 생각하니까 그들을 키운 모습이 부모가 다 알기 때문에 덕담을 통하여 그들의 생활의 모습을 아름답게 만들어드리기 위한 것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인이 부족하게 잘못된 저, 저 주례를 한 말씀을 전한 것이 있더라는 것은 다 잊어버리시고 좋은 말씀을 전한 거 있으면 마음에 새기면서 이 두 분의 결혼식에 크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 이제 새로운 가정을 이끌어게 되었사오니 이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며 그들의 건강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과 부모에게 공경하는 축복이 이들의 마음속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도와줄지언정 꾸임을 받지 않게 하시며 남에게 사랑을 베풀지언정 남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 앞에서 그들의 마음의 결단을 가진 줄 믿사오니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게 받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거는 집에다 두고 틈틈이 이제
주신 우리 양가 하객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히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할 텐데 이 가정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저의 기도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의 창조주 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신랑 이수성 군과 신부 이규리 양의 혼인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자의 삶을 살던 이 두 사람이 오늘 서로의 인생을 함께하는 길에 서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시작과 과정 그리고 마지막을 축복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결혼 예배를 통하여 이제 두 사람은 한 몸이 됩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도록 이 두 사람의 삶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함께 이루어가는 가정을 흔들림 없이 지키시고 견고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에게 가장 평안한 안식처가 되게 하시고 서로에게 가장 좋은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는 동안 사랑과 온유함으로 서로를 대하게 하시고 서로의 약한 곳을 돕는 자가 되게 하시며 사랑 안에서 기쁨과 축복이 풍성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괴로울 때 서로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기억하고 기도하게 하시며 회복의 은혜를 나누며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한 인생을 살게 하셔서 손이 수고한 대로 하늘의 양식이 공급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은혜가 끊이지 않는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흘러넘치는 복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두 사람에게 자녀의 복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를 주실 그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욱 깨닫고 알게 하셔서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감사 올려드리는 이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인생의 해가 저물 때까지 지금 잡은 이 두 손을 놓지 않게 인도하시고 지금처럼 하나님과 서로에게 감사하며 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해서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말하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에 영원했으면 해. 오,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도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통화 상태 항상 유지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나만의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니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누구보다 특별한 너의 취향도 알아. 달콤한데 슬픈 듯 아찔하게. 그래 다음 곡이 중요해. 볼륨 높여봐. 기억나니 우리 그날 그 노래. 내가 너무 진지해 보여도 웃지마. 누가 봐도 완벽한 노래는 아니지만 너무 연습한 부분 너 때문에 틀리잖아. 아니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 이 공연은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 어땠는지 말해줘 문자로. 너무나 아쉽지만 졸린 거 이미 알고 있어. 기대해줘 마지막 곡 이 중에서도 제일 감동적인 노래, 제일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제일 원하는 걸 말해. 어떤 노래 다시 듣고 싶어 사실 내가 원해. 네가 너무 설레 자꾸 들지 모르지만 코리아 크게 소리 질러줘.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결혼 축하드립니다.
신랑은 큰 절을 올리고 신부는 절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신랑 신부 예, 절 올리시길 바랍니다. 경례. 자, 박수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섹시 아버지는 신랑을 껴안아 주시고 어, 이렇게 껴안아 주시고 서로 바꿔서 껴안아 주세요. 또 <laughs> 바꿔서 껴안아 주세요. 어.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하고 생각하시고. <laughs> 예. 자, 신랑 신부, 신랑은 큰절. 예. 자, 나와서 껴안아주고 또 서로 바꿔서 껴안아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가운데로 오시기 바랍니다. 신부 경례 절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경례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외국이고 어디 가서 영, 저 연극이고 영화 아, 출발.
네. 신랑 신부 행진!